9월 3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 티라미수 롤케이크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 무언가를 기다리는 나날은 내가 살아있음을 아주 잘 느끼게 해준다. 오지 않는 것을 기다리면서 느끼는 감정은 얼마나 다채로운가. 짜증과 설렘과 답답함과 희망과 절망과 그냥 칠정이라는 희노애락 애호욕을 모두 느끼는 것만 같다. 물론 대부분 부정적인 감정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기분을 느끼는 게 싫지 않다. 보고 싶은 영화도 공연도 뭣도 없는 나로서 무언가를 이렇게 애타게 기다려본 게 얼마만의 일인가 싶다. 짜증은 나지만 삶의 활력이 좀 생긴다. 어떤 감정이든 간에 그건 쓰기 마련이니까. 그래서 내 택배는 언제 오는가? 어제 배송 시작했다면서 왜 이제서야 발송인에게 물건을 받았다고 하는 걸까? 근로장려금 보태서 산 내 컴퓨터 오늘만 기다렸는데 내일은 꼭 오겠지? 9월 3일 맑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 고대하던 것과 만나는 날이 되길 생일 축하합니다. 끝.